수년의 다이어트 후 저를 알게 되고 강박이 없어져서 자유식을 하게 된 지 2달째인데 한 달 전 몸무게를 재고 오랜만에 다시 재보니 5kg가 쪄 있었어요. 멘탈이 무너지는데 자유식이지만 양을 정해서 먹어야겠죠. 다시 시작한 지 3일차인데 5kg가 쪘는데도 100, 200g만 내려가네요. 갈 길이 멀게 느껴져서 원래 빼는 건 쉽지 않고 5kg 찐 것도 그렇게 빨리 찐 건 아니실 거예요. 한 달이나 걸린 거니까. 그러니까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내가 다이어트를 너무 이렇게 막 심하게 하다 보면 자유식을 갈망하잖아요. 양 조절을 하지 않고 먹는 식사 얼마나 좋을까? 그런 거에 대한 어떤 환상이 생기는데 이렇게 또 해보시면 알잖아요. 이제 거기에도 유토피아는 없다. 나는 어느 정도 관리를 해야 즐거움을 느끼는 사람이다. 이제 이런 걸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자유식도 어느 정도 바운더리가 있는 자유식. 그래서 내 체중이 그 바운더리 안에서 움직이는 그런 자유식을 하는 게 내가 결국 원하는 거다라는 거를 이제 몸소 느끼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바운더리 내에서 이제 식사량을 조절하시는 거죠. 다시 시작하시면 되고 당연히 변합니다. 몸은 아시는 대로. 당 강박은 먹어서 경험해봐야만 극복 가능할까? 그 강박은 사실 당이 그냥 나쁘다는 생각이 일단 1번이잖아요. 당을 먹어서 어떻게 됐다 결과를 보고 강박이 생긴 거라기보다는 세상에서 당이 나쁘다고 하니까 지금 생각 자체가 거의 갇힌 거라고 보거든요. 당이 나쁘지 않다라는 그 증거들을 책이라든지 이런 데서 습득을 하셔서 일단 머리가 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게 음식 관련된 책은 아닌데 예전에 어떤 봤던 책에 원시시대의 삶은 어땠는가, 사탕수수가 처음에 어떻게 발견이 되었고, 그 당이 인류에게 있어서 어떤 측면에 도움이 됐었고, 근데 그게 시대를 거치면서 어떻게 나쁜 인식이 됐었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의 흐름을 좀 아셔야 당이 문제 아니구나, 이게 과해져서 문제였구나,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인식이 전환이 일단 먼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먹어서 정말 괜찮구나가 돼야지 진짜로 말씀하시는 강박이 없어질 거라고 생각이 돼요. 10년 동안 다이어트 하면서 칼로리 제한 다이어트가 가장 일반식 조절하기 쉽고 원하는 체중으로 가게 해준 유일한 방법이었어요. 그런데 감량됐을 때 칼로리 강박으로 변질돼서 무월경이랑 탈모가 왔었어요. 그래서 제한을 안 하고 먹었더니 또 더 자주 하고 체중도 예전처럼 돌아왔어요. 칼로리를 제한하면서 먹고 싶은 것도 죄책감 없이 먹고 감량도 되고 아토피 피부도 좋아졌던 과정이 너무 만족스러웠어서 칼로리 제한하는 방식이 놔지지가 않아요. 칼로리 생각하면서 먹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칼로리 제한해야 되죠. 칼로리도 중요하고, 근데 칼로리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보면은 무월경까지 왔다는 건 칼로리를 너무 제한하신 거고, 제한하는 강도를 느슨하게 하는 거지, 칼로리를 제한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리고 식사량을 줄이면 당연히 칼로리도 줄고 양도 줄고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경계하는 건 칼로리에만 집중해서 샐러드 같은 걸로 엄청나게 배를 부르게 먹는다거나 그런 거는 더 안 좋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당연히 체중 조절하시고 이런다면은 열량도 제한하는 게 저 맞다고 생각합니다. 대신에 이제 건강을 해치지 않는 범위까지. 유튜브에서 다이어트로 유명하신 분들이 24시간 단식에 대해 강조하시더라고요. 많이 먹은 주말 다음날 하루 동안 24시간 단식을 해봤는데 단식 끝나자마자 식욕이 폭발하더라고요. 그럼에도 단식이 인슐린 조절 효과 등 장점이 많으니 24시간 단식을 주기적으로 하는 게 좋다고 보시나요? 아니요, 저는 좋다고 보지 않습니다. 일단 식욕이 폭발하잖아요. 그리고 간헐적 단식해서 오히려 공복 혈당이 오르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먹을 걸 안 넣어주니까 몸에서 혈당을 올려버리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적당히 내가 다이어트 한 적이 거의 없고 식사도 웬만하면 충분히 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24시간 단식이 나에 있어서 해독의 역할을 충분히 해줄 수 있죠. 그럼 그런 경우는 가끔 24시간 단식을 하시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될 텐데 미나미님 같은 경우는 단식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아침, 점심시간대에 공복감을 잘 못 느끼고 평균 16시간에서 20시간 정도 단식하고 첫 끼를 먹는데 공복감을 제때 못 느끼는 것도 대사 저하 증상 중 하나일까? 단식 중독인 것 같아요. 그게 억지로 이렇게 참는 버릇이 자꾸 들어있으면 공복감을 무시하기 때문에, 그리고 공복감이 오히려 좋다, 살이 빠진 느낌이다, 이렇게 너무 강력하게 인식이 되어 있으면 굳이 배고프다고 생각을 안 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해요. 또 저도 막 굶는 게 어려운 스타일은 아니었거든요. 저탄고지 하기 전까지는 먹고 싶어서 먹는 거지 막 배고파서 먹는 거 아니고, 또 웬만하면 참을 수 있고, 그리고 뭔가 참을 수밖에 없는 상황 자체가 살 빠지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더 좋게 느껴지기도 했고, 배고픔, 배부름 신호 자체가 잘 안 올 수 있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식사를 계속 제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다 보면은 또 점점 그 시간대에 맞춰서 배고픔을 느낀다고 하시더라고요. 16대 8 간헐적 단식하면서 열량은 충분히 양은 적게 해서 세끼 챙기는 거 괜찮아요. 간헐적 단식하면서 세끼요? 식사간 공복 시간 확보가 중요하다는 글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아서 꼬르륵 소리가 나고 정말 배가 고픈데도 4시간 정도는 무조건 참고 지켜야 할 것 같은 강박. 뭐든지 무조건 참고 지켜야 할 것은 없다. 그 내 상황에 맞게 하는 거지. 그 무조건 참고 지키는 순간 또 그게 스트레스가 되고 몸에는 안 좋을 거라서. 그리고 정말 배고픈 건 몸에 좋지 않습니다. 공복 시간 너무 길게 가져가는 건. 그러니까 시간이 짧더라도 내가 그 강도를 너무 크게 느끼면 그게 또 식욕을 올리기 때문에. 대사가 원활하다는 증거, 신호가 뭐가 있을까요? 잠자기 전 체중에서 다음날 공복 체중이 많이 다를수록 대사가 좋은 건가? 대사가 원활한 거는 증거가 없습니다. 대사가 원활하지 않은 게 증거가 있죠. 소화가 잘 안 된다거나 잘 붓는다거나 그런 거. 그래서 컨디션이 그냥 전반적으로 무난하면은 웬만큼 잘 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거예요. 원활한 증거가 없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어떤 소중함? 이런 장점 이런 걸 모르는데 원활하지 않으면 뭔가 불편하죠. 속도 불편할 수 있고 머리도 아플 수도 있고 일단 잘 붓고 막 그런 거. 그래서 그렇지 않으면 괜찮다. 스콘이나 빵만 드셔도 배가 차시나요? 저도 빵식을 하고 싶은데 꼭 고기에 밥을 먹어야만 배가 차요. 근데 배가 찬다기보다 이렇게 먹어야 열량 충분히 그리고 내가 원하는 체중을 <laughs> 가져갈 수 있다. 배가 막 불러서 멈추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전반적으로 고려했을 때 내가 원하는 방향이 이쪽에 가깝다. 드시고 나서도 배고프신 상태이신 거예요? 그렇진 않아요. 엄청나게 막 배가 많이 고파요. 근데 뭘 먹을 때 꼭 내 양까지 안 채워지더라도 조금 먹으면 달래지긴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자연스럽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얼만큼 달래느냐의 문제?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다이어트 너무 오래 해서 식욕에 너무 예민해지면 작은 양으로 잠깐 달래는 것도 안 되는 그런 순간이 올 수 있죠. 그래서 이냐녀님은 꼭 배가 불러야만 식사가 끝나지는 그런 상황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지금은 막 이럴 수는 있거든요. 배고프면 예를 들면 4층 빵집 쿠키를 절반 나눠서 그거 반 개만 먹는다. 그것만 먹고 끝낼 수 있어요. 끝내고 시간 지나서 또 그만큼 먹고 배고파지면 얼마 안 있어서 배고파지겠죠? 그래서 그거 먹고서 또 달래고 다시 시간 지나면 또 먹고. 지금은 그런 게 되는 상태이고요. 예전에는 배고프면 일정 이상 먹어야 어느 정도 식사를 끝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감량기에 단백질 쉐이크는 추천하지 않으신가요? 단백질 쉐이크는 이제 감량기든 유지기든 상관없이 추천하지 않습니다. 단백질 쉐이크는 단백질을 이렇게 추출해서 단백질 음식으로 만든 거잖아요. 그러면은 단백질 농도가 너무 높대요. 그래서 소화도 보통 쉐이크는 액체니까 쭉 내려가는 것 같아도 그 이후에 그 단백질 흡수도 잘 안 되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단백질 쉐이크가 필요하신 분은 보디빌딩 하시는 그런 분들처럼 근력이 정말 많이 필요하신 분들 있잖아요. 근육량을 진짜 대량으로 늘리셔야 되는 그런 분들. 그런 분들은 단백질을 음식으로만 섭취하기 부족하니까 쉐이크에서 보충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사실 그 정도 아니면은 음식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오랜만에 입이 터졌는데 증이 완전히 안 없어졌더라고요. 스트레스를 먹는 걸로 푸는 것 같아요. 이것만 아니면 요즘 강박도 없고 순탄한 하루하루였는데 아침에 고구마 계란을 먹었거든요. 머드스콘은 헤비하게 느껴져서 어제 많이 먹었거든요. 많이 먹었다고 다음날 아침 평소보다 적게 먹으면 이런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 영향을 끼칠 수도 있을까요? 100%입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먹는 걸로 푸는 거는 다이어트를 했냐, 강박이 있냐 없냐 보다는 그냥 인간이라면 그럴 거예요. 특히 현대인이라면.
먹는 거 말고 당장 풀 수 있는 수단이 없으니까. 고구마를 머드 중량보다 많이 100g 정도 먹었거든요. 계란 하나랑. 근데 머드 먹었을 때보다 점심 때 일찍 배가 고팠어요. 그리고 저녁에 스트레스 받는 상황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제 구황작물 비추천. 빵이 낫다. 일단 열량이 채워져야 됩니다. 고구마나 계란은 전 돈이랑 비교를 잘하는데, 돈에 비교하면 뭐냐면 좀 극단적으로 가서 10,000원인데 종이에다가 그냥 이렇게 써서 준 거? <laughs> 그러고서 너 이거 가지고 가서 뭐 사와 이렇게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옛날에는 몸이 그걸 몰랐는데 숫자만 보고서 이거 10,000원 줬네 이렇게 했는데 이제 너무 많이 그래서 그런 거에 속지 않는다. 열량 자체를 넣어줘야 된다. 맛있는 음식은 먹다 먹다가 배불러서 맛없게 느껴져야 멈추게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적은 없으셨나요? 맛있는 음식은 먹다 먹다가 배불러서 맛없게 느껴져야. 근데 저는 어느 지경까지 갔냐면은 식욕이 완전히 저를 지배해버렸을 때, 그럴 때는 맛있는 거는 먹어도 먹어도 여기까지 차도 배 불러지지가 그러니까 먹기 싫은 마음이 들지 않는다. 그러니까 저는 아, 배고프고 싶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더 먹고 싶어가지고. 근데 먹는데 여기까지 찼으니까 들어가진 않고. 근데 지금은 그런 음식이 저한테 닭강정이 되게 대표적인 음식인데 그런 걸 먹어도 그냥 배부르면은 굳이 더 먹고 싶지 않은 이제 그렇게 마음이 변했습니다. 그래서 느끼시는 게 오히려 배불러서 맛없게 느껴질 정도가 온다라는 거는 제 기준에서는 꽤 괜찮은 <laughs> 느낌인데 이렇게 생각 들거든요. 먹고 싶은 음식 적당히 먹으면 감량이 가능하다는 걸 체험하고 클린식 강박도 많이 좋아지고 어렸을 때부터 정말 좋아하던 달달이랑 과일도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떡류, 짠 음식이 너무 무서워서 항상 먹어야지 마음 먹었다가도 결국 단 걸로 대체하고 넘기고 있어요. 김치찌개랑 떡볶이, 꿀떡이 너무 먹고 싶은데 시도하기가 아직 어렵습니다. 아, 그거는 양으로도 조절하기 어렵다는 말씀이신 걸까요? 감량에 있어서는 양이 정말 중요한 게 음식 종류보다는 생각 이렇게 해보시는 거예요. 김치찌개 혹은 떡볶이. 떡이 10개가 1인분이다 라고 해봐요. 그러니까 그냥 가상으로. 10개를 먹으면 살이 찔 것 같다. 그러면 5개만 먹어본다. 그래도 찔 것 같다. 그러면 그걸 절반, 2.5개를 먹어본다. 그냥 편하게 2개를 먹어본다. 근데 그것도 찔 것 같다. 그러면 떡을 하나만 먹어본다. 근데 그것도 찔 것 같다. 그러면 떡 반 개만 먹는다. 그것도 안 된다? 그러면 반에 반 개. 그다음에 그거보다 더 적게.
이렇게 계속 내려가다 보면 아, 이 정도는 뭐 거의 가루가 되는 수준의 어떤 양이 되겠죠? 그거는 먹어도 아무 체중 영향이 없을 거고. 그러니까 어떤 임계치는 다 있고 그게 음식마다 다른 거지 양이 중요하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고쳐 먹었거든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김치찌개도 어려우면 김치찌개 한 입만 먹는다. 떡볶이 떡 한 개만 먹는다. 꿀떡 한 개 혹은 무섭다 그럼 반 개. 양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진짜 한 입만 먹으면 찔만한 음식은 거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한번 생각을 전환해보시면 어떨까. 외식하거나 같이 나눠 먹는 상황이 왔을 때 편하게 먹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조절하면서 먹어야 나중에 혼자 하지 않는데 나눠 먹으면서 조절하려면 대화에 집중하기가 어려워요. 아, 저는 외식은 조절하지 않아요. 어차피 조절 안 되기 때문에. 배부름이라는 거 느끼려면은 배부름에 집중해야 되는데 외식이라는 건 보통 어떤 상대방이 있을 거고 거기에 집중하기 때문에 배부름은 덜 느껴지긴 합니다. 그래서 먹을 때는 그냥 먹고 집에 와서 관리하자 그런 생각이고, 조절하고 싶으시면 아예 적게 먹을 수는 있고, 근데 아예 적게 먹으면 어차피 집에 와서 터지기 때문에 저는 그냥 외식은 편하게 먹어요. 오늘도 점심을 먹는데 감자튀김 시키고 한우 카르파치오, 그 다음에 리조또 하나, 파스타 하나 이렇게 시켰거든요. 둘이 먹는데. 근데 제가 평소에 먹던 양을 생각하면은 감자튀김 처음에 막 집어 먹고 한우 카르파치오 두 조각 먹고 그 다음에 파스타 사실 서너 입 먹으면은 배 이미 불렀어야 되는데 그냥 그 상황 자체가 너무 그 음식점이 사람도 많고 앞에서 음식하고 있어가지고 볼 것도 많고 남편 생일이니까 막 얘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리조또 하나 쑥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땐 어쩔 수 없다 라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조절해야 된다면 사실 대화보다는 음식에 집중할 수밖에 없고 느낌에 집중할 수밖에 없고 대화는 그럼 조금 멀어질 수밖에 없고.